여기 대한민국 줄기세포 산업을 선도하는 바이오 기업이 있습니다. 파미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오래 그 시간을 누릴 수 있을까? 많은 이들이 그 꿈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파미셀은 단지 오래 사는 것을 뛰어넘어 더 오랫동안 사람이 사람답게 행복하게 사는 삶이라는 큰 꿈을 가졌고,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줄기세포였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외로운 길이었고, 모두가 아니라 했던 우리의 희망. 그래서 매일매일 도전이었던 파미셀 주식회사. 파미셀은 2002년 작은 연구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02년 세계 수준의 세포치료 R&D 연구소를 설립했고, 기초연구부터 임상연구까지 치료제 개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파미셀은 2011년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 셀그램 AMI를 출시하였습니다. 기존 의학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명에 가까운 기술, 줄기세포. 세계 최초의 줄기세포 치료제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에서 탄생했습니다. 파미셀에는 세계 최초이자 최고의 기술이 있습니다. 파미셀은 치료법이 없어 고통받는 난치병 환자들을 위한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급성 심근경색, 간경변, 세계 최다 세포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갖추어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한 파미셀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전, 융합, 신속이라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파미셀은 줄기세포 치료제뿐만 아니라 원료의약품, 화장품을 비롯한 첨단 바이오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파미셀은 더 많은 사람들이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꿈을 향한 전초기지로서 줄기세포 치료 전문 의료기관을 개원했고, 파미셀의 줄기세포 기술을 보다 전문적이고 안전하게 더 많은 환자들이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 결과 척수 손상으로 사지가 마비된 환자가 걷고, 간이식밖에 대안이 없어 죽음만을 기다리던 간경변 환자가 호전되었습니다. 파미셀이 있어 당신은 나이를 잇습니다. 좀 더 아름다워지고 싶은 인간의 본능을 위해 우리는 화장품 개발에 도전했고, 피부의 세포 기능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게 돕는 줄기세포 배양액을 원료로 한 화장품 개발에 성공하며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융합이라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파미셀은 원료의약품을 생산하는 케미컬 사업에도 발을 넓혔습니다. 유전자 진단 시약, 안티센스 의약품의 원료로 쓰이는 뉴클레오시드, 단백질 의약품에 쓰이는 MPEG와 같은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의 원료를 개발. 파미셀이 개발한 원료 의약품은 세계 각지로 수출되어 블록버스터 의약품 개발의 핵심 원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줄기세포 기술력과 독보적인 케미컬 사업부의 기술력을 융합시켜 파미셀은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미셀은 누구나 건강하게 오랫동안 행복하게 사는 세상이라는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도약하며 달려왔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아름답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파미셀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기술이 있다. 나이를 잇다. 내일을 잇다. 파미셀.